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럼
내가 저 장민영이 말 좀 내가 적어봤으니까 좀 천천히 좀 다시 한번 해봐. 네, 해봐.
그러니까 한국 측에서는 울릉도가 무릉도이고 독도가 우산도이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네, 그런데 원래대로라면 무릉도가 우산도보다 더 서쪽에 있어야 하지만
독도가 우산도? 무릉도보다 다시 원래대로라면
원래대로라면 무릉도가 우산도보다 더 서쪽에 있어야 하지만
응, 어,
그 지도에서는 우산도가 더 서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그거야? 에휴, 잠깐만. 저, 아, 들어가 봐. 지금 장민영이의 말을 알아들 수가 없어요. 내용 파악이 안 돼. 왜 그러냐면 장민영이가 이렇게 말했어. 울릉도가 무릉도이고 독도가 우산도라고 한국에서는 주장합니다. 이거 맞지?
네.
그러면 이렇게 말해야 돼. 말을 거꾸로 해야 돼. 한국에서는 다음과 같이 주장합니다. 이렇게 말해야 돼. 즉 울릉도는 무릉도이고 독도는 우산도라고 합니다. 이렇게 말해야 더 알아듣기가 쉬워. 자, 그러나 민영이처럼 말해도 틀린 건 아니에요. 그건 괜찮아. 근데 내용적으로 와. 내용적으로 처음에 쓰면서 해야 돼.
울릉도는 무릉도이고 독도는 우산도라고 한국에서 주장한다 이 말이지.
네.
자, 그러면 이걸 먼저 말하느냐, 이걸 먼저 말하느냐, 그게 문제인데 우리말은 이걸 먼저 말하게 돼 있죠. 울릉도는 무릉도이고 독도는 우산도라고 한국 측에서 주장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하죠. 근데 영어는 거꾸로예요, 지금. 한국 측은 주장합니다. 즉 울릉도는 무릉도이고 독도는 우산도라고 영어식이에요, 이게. 근데 어느 쪽이 더 이해하기가 좋겠어요? 영어식이 더 이해하기 쉬워. 왜? 울릉도는 무릉도이고 독도는 우산도라고까지 하면 이게 누구 말이야? 찬성, 한국이 주장한다는 거예요? 일본이 주장한다는 거예요? 모르는 거야, 이거. 또는 울릉도, 그때는 누가 주장하는지를 먼저 말하는 게 좋아요. 이거 그래서 토론은 영어가 좋아요, 토론은. 그러나 그건 틀린 건 아니다, 이 말이야. 원래 한국 사람이 한국식으로 말하는 건데, 뭐. 예, 그건 좋다요. 그 다음에 뭐 말했냐면은, 원래대로라면은, 무릉도가 우산도보다 더 서쪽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서쪽에 있어야 된다, 이 말. 그런데 그 지도에 보면은, 그 지도가 무슨 승람이죠? 동국여지 승람인가?
네.
거기 보면은 우산도가 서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 맞지?
네.
그러면 이거와 이거의 관계가 어떻게 되냐 이 말이야.
자, 이렇게 한국 측에서 주장했다면은 일본인은 어떻게 주장해야 돼? 결코 울릉도가 무릉도가 아니고 독도가 울릉 우산도가 아니라는 걸 증명해야 되죠. 근데 뭐를 증명했어요? 위치를 증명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과 이것의 관계가 있어요, 없어요? 이거 없는 거야. 그러니까 아직 헷갈리는 거야. 무슨 말을 하는지.
위치를 그렇게 설명을 해서 그 우산도와 독도가 아니라는 거를 설명한 거 아닐까요?
막 그러겠지요. 근데 그건 이제 장민영의 마음속에 들어있는 거고, 그게 말로 전달이 돼야 돼요. 여기까지, 이제 그 다음에 뭐라고 뭐라고 말하면 이해가 가겠지요. 근데 여기까지만 해도 여기까지 전체가 이해가 돼야 돼.
설명이 너무 똑똑해요.
네? <laughs> 그래서 이것과 이것의 관계가 있겠지요. 민영이는 알고 있는 거야. 예. 근데 듣는 사람은 이 과정까지는 이거와 저거와 무슨 관계가 있지? 듣기가 어려운 거예요. 아니면 이 사이에다 뭘 집어넣어주든지. 이것을 위치에 의해서 이 주장이 틀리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건 서쪽에 있고 이건 동쪽에 있다. 근데 나중에 그럼 들으면서 아, 위치를 왜 말하는 거? 위치가 틀려있기 때문에 이게 틀렸기 때문에 말하는 거구나. 이게 귀에 들어온다고. 그렇지 않고 그런 안내를 없이 이렇게 말하면 왜 위치를 말하지? 헷갈린다고. 그래서 사실을 잘 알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걸 어떻게 전달하는가가 대단히 중요해. 그게. 자, 정리 발언해봐.
너무 괜찮아서
하지 않았? 했는데 내가 중단시켰는가?
하고 있는 과정에서.
겹쳐서 했잖아, 이제.
하다가 다 안 해요.
다 안 했어? 생략해. 자, 1분 동안 작전 시간 갖고 이제 정리 발언하겠습니다.
찬성 측에 대해 반론을 하고 저희의 주장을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성 측에서 말한 그 울릉도가 신라에 귀속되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그냥 울릉도만 언급한 것이지 독도에 대하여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한국에서 말하는 우산국은 독도였습니다. 아까 전에 저기 장민영 토론자가 말한 것처럼 말했듯이 울릉도는 아니 독도는 죽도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저희는 첫 번째로 일본이 그 17세기에 그 17세기에 독도를 그 독도 17세기에 독도를 사용하면서 그 당시에 독도에 아니 일본의 그 세족 정치? 일본의 쇄국 정치에 인해서 일본인들을 외국 도항을 금지하였으나 독도의 제재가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는 독도를 일본의 땅으로 생각했던 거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의미하는 것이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한국과 일본의 아니 일본이 독도의 땅이라는 것을 세계 사람들이 모두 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유튜브 사이트에서 한국과 일본이 각각 올린 그 독도와 다케시마의 홍보 영상을 보면 알 수 있는데 둘이 같은 홍보 영상 두 같은 아니 다른 그 각각의 나라에서 같은 홍보 영상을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이 33만 조회수를 기록하면서 한국의 7배를 넘었습니다. 이는 독도 그 세계 사람들이 독도를 일본의 땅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의 주장은 한국에서 독도라고 주장하는 것은 그 독도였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조선 영조 동국 문헌비고에 따르면 울릉과 우산은 모두 우산의 땅이며 거기서 말하는 우산은 일본에서 말하는 송도라는 것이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고지도에서 저기서 말한 것 같이 저러한 위치들이 바뀌었으므로 인정할 수 없다고 하셨는데 옛날 지도에는 왜곡도 심했고 과장이 심했으므로 그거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증거가 없기 때문에 인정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영상에 대해서 말했는데 유튜브의 조회수가 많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그것이 일본 땅이라는 것이라고 인지했다는 것에 대한 했다는 것이 왜 그것에 대하여 말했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가고 수용할 수 없습니다. 또 아까 장민영 토론자가 그렇게 많이 떨어져 있는데 그것을 우리의 땅이라고 주장할 수 있느냐라고 했는데 만약에 옛날 그 기록에 따르면 제주도는 우리의 땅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따로 마라도 또한 우리나라의 땅이라고 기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사람들은 마라도가 우리나라의 영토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옆에 떨어져 있어도 부속되어 있는 것으로 한 것으로 보는 것이고 제주도의 마라도 또한 그렇게 봤기 때문에 독도 또한 그렇게 봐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2분 12초입니다.
그럼 내용, 저희 반대측 주장, 독도는 일본 땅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내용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주장한 첫 번째 이유인 일본은 예전부터 독도를 사용해 왔으며 영유권을 확립해 왔다라는 것은 그러니까 17세기 초에 그것을 처음 발견한 것이 아니라 그때부터 독도를 본격적으로 사용을 하기 시작했고, 이렇게 독도를 사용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영유권을 확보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영유권을 확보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쇄국 정책을 통해서 알아볼 수 있듯이 일본은 쇄국 정책 때도 독도에 도항하는 것을 제재를 하지 않은 것으로 보아 일본은 그때 당시에도 독도를 일본의 땅이라고 인지했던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저희의 두 번째 이유인 세계 각국은 이미 독도를 다케시마라고 인지하고 있다라는 것은 일단은 아까 그 의문이라고 하셨던 유튜브 조회수가 더 많은데 어째서 많은 것이 어째서 더 많이 알려진 것이냐라고 하셨는데, 일단 아무래도 동영상을 더 많이 봤다는 것은 그 사실에 대해서 더 많이 안다는, 많은 사람이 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다는 것이므로 유튜브 조회수가 많다는 것은 아무래도 전 세계 사람들이 다케시마라는 것을 더 많이 알고 있다는 것으로 저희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그뿐만이 아니라 아까 말했듯이 OECD 국가들 중 대부분이 일본의 다케시마라고 독도를 표시를 하고 있다는 사실과 또는 아예 독도의 표기 자체를 하지 않았다는 것을 통해 전 세계 나라들 중 반이 넘는, 그러니까 대부분의 나라들이, 대부분은 아니지만 많은 나라들이 독도를 다케시마라고 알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마지막 <clears throat> 한국 측에서 주장하는 우산도는 독도가 아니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여태까지 나와 있던 고지도들을 봐도 우산도라는 것이 독도보다는 죽도, 현재 죽도와 더 가깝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찬성 측에서 주장했던 삼국사기, 그러니까 삼국시대 때 신라 얘기나 그런 것은 그때 당시의 자료들을 보면 우산도에 대한 언급이 우산도의 언급이 없거나 아니면 그때 발언한 우산도에 대한 설명은 현재 독도와 전혀 맞지 않은 것으로 보아 우산도는 독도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세 번째 주장은 우산도는 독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반대측 주장인 독도는 일본 땅이라는 것에 대한 주장을 마치겠습니다.
저희 찬성 측은 그동안 아까 말했던 한국은 국제법상이나 아니면은 역사상 아니면은 전 세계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국은 예로부터 한국 독도는 국제법상으로 봐도 굳이 한 번 뺏겼다고 다시 그것이 그 나라 것이 되는 게 아닌 다시 그 원나라의 영토가 되는 그 국제법과 그리고 옛날 그 문헌들에서 나타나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본은 독도가 한국 땅임을 인정했던 많은 많은 문서들과 그리고 한국의 고지도에서만 그려져 왔던 독도와 관련된 내용, 그리고 전 세계에서 많은 회담들이 독도는 모두 한국 땅으로 돌려줘야 된다는 그런 내용을 통틀어서 저희 찬성 측의 주장인 독도는 한국 땅이다라는 것을 주장합니다. 이상입니다.
7분 45초입니다.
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기록에 남아 있을 텐데 기록에 뭐라고 적혀 있는지 알 수 있어요?
17세기부터 일본의 상인들이 울릉도에 가서 울릉도에 있는 전복을 채취하거나 아니면 거기에 있는 동물들을 잡아서 기르는 그런 어장 같은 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독도를 그런 어장으로 사용을 했고 또한 울릉도로 가는 중간에 정박지로서도 사용을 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 말은 그 곳을 뭐라고 표현했는지.
독도의 17세기식 일본식 이름.
맞아요. 맞아요. 17세기식 일본식 이름이 뭐라고 표기되어 있는지.
마스시마?
알겠습니다.
조용.
그 나가야 돼요.
네.
제가 알기로는 17세기 때 그때 물고기 잡고 그랬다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1693년 17세기 아니잖아요. 그때 도나카와 막부 정부라는 사람들이 독도하고 울릉도는 도토위원회에 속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독도와 울릉도는 일본에 속하지 않는다는데 17세기부터 어장을 그걸 했다고 해서 그게 그때부터 우리 독도가 일본 땅이었다고는 안 맞지 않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희는 저희의 첫 번째 주장을 말한 이유가 그 당시에 그 어장 이 찬성 측에서 그 일본은 독도 그 어장을 했다는 그 사실을 말한 이유는 찬성 측에서 독도를 일본은 인지하고 있지 않았다 이런 사실을 <laughs> 할까봐 이걸 말했고, 그리고 저희는 일본이 첫 번째 이유를 말한 이유가 일본이 그때 그 당시에 정치적 상황이 쇄국 정치를 하던 상황이었는데 독도만을 허용했다는 것은 독도만을 가게 허용했다는 것은 독도를 자기 다른 외국 도항을 금지하는데 독도만 가게 한 거는 독도를 외국이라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나라라고 생각했다는 것을 말씀하기 위해 첫 번째 주장을 말했던 거죠.
근데 거기 아까 제가 말했듯이 독도와 울릉도 일본에 시키지 않는다의 말을 덧붙여서 울릉도 독도 주변에서 그걸 물고기나 그런 거 잡는 걸 금지를 하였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실 겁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저희가 조사한 바에는 그런 내용이 없었고 저희가 조사한 바로는 정확한 연도는 나오지 않았지만 17세기 때 이렇게 울릉도에 가서 그러니까 그 일본의 맨 끝에서 살고 있던 주민들이 일본 정부의 허락을 받아서 울릉도에 가서 대나무 같은 거를 채취하고 정복 같은 걸 채취하는 걸 허락을 받아서 하면서 그 독도를 그 사이에 정박지로 사용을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또 다른 질문이 있는데 그 1905년에 일본이 그 사람 어디다? 그
심하네요.
뭐,
심하네요.
어, 시마네현 땅에 편입됐다고 했잖아요.
심하네요.
하셨잖아요.
저희가요?
하지 않았어요?
저희는 안 했는데.
아닌데.
안 했어?
제 저쪽이
네,
응?
우리 안 했는데?
우리는 시네마연 얘기 안 했는데?
뭐 신의 너가 신마연은 하긴 했지만 뭐
편입했다고는 말안 했는데.
개념.
네가 신마연은 안 하긴 했지만
우리
나
편입이가 나왔어.
시네마연 얘기했어?
편입은 안 했는데.
저희 시네마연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얘가 있어. 그럼 뭐지? 응?
이 독도는 우리 땅이다라고 주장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자료를 검토하고 분석해야죠. 근데 이 자료가 뭐 조금이지 않고 너무나 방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걸 다 섭렵한다는 것은 불가능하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 토론이 어렵다고 무리안을 삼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의가 있었다는 것은, 자, 오늘 토론을 하면서 느낀 점이 뭐예요? 독도는 우리 땅이다 하고 많이 말들 하고 있지만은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게 문제인데 국제적으로 인정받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굉장히 어려워요. 현 상태에서 이미 세계적으로 독도는 한국 땅이라기보다 일본 땅이라고 아는 사람들이 더 많고, 그런데 이것을 뒤집어가지고 우리 한국 땅이라고 전 세계에 이제 인식을 시키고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어렵고, 그래서 인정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더 많이 공부해야 돼요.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연구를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공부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오늘 토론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